이건 첫걸음 유기질 비요입니다 많이 이리 치고 바로 했었어야 되는데. 땅이 비를 맞아 가지고 비가 오고 나서 땅이 젖어 가지고 아이고 너무 힘드네 열심히 일하고 저참먹을거예요 밤나무 알인데요 밤꽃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아줌마가 뭐라고 얘기했는데, 가지도 있고요. 농사지어서 먹고 살려고... <laughs> 근데 지금! 너무 힘들어요. 아유, 농사 짓는 게 이렇게 힘드는 줄 몰랐어요. 얘는 오이예요, 오이. 오이. 지지대를 세워줘야겠어요, 이따가. 나중에 지지대를 세워줘야 되겠네요. 비료 뿌리고, 3, 4일 이따 얘들을 심으라 그랬는데, 아, 힘듭니다. 있는데요. 구조기 는게 너무 힘어서할 <laughs> 호박이 달렸어요. 풀이 키가 너무 커가지고 내 키만 하려고 그래. 잘 컸는지 보고 좀 컸으면 따오려고요. <laughs> 풀도 자라고 호박도 자랐어요. <laughs> 네, 태어나서 처음 심어보고 처음 다 해보는 거예요. <laughs> 호박이 물도 안 줬네요. 네, 아주 잘 자랐어요. 선원이 선원이 잘 키워준 것 같아요. 기운이 좋은가 봐요. 해보세요, 가지, 세요 가지, 어머머머어어머머어어머머어 어머 세상에. 가지, 가지, 도지가 가지, 가지, 가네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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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가키가거 가지, 가가심가 거예요. 우와. 우와. 얘는 좀더놔둘까요 크게. 우와. 얘라 여기 있어요 호박이. 이쁘죠? 가위를 갖고 올걸 걸 그랬나? 호박입니다. Yeah. 가꾸지도 <laughs> 네. 않고, 심지만 하고, 물도 제대로 못 주고, 바쁘다는 핑계로 그랬는데, 가지가 이렇게 큰게 열리고요. 호박이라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농부님들의 마음도 살짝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까 따온 고추를 늘고 있습니다. 늘고 있습니다. 몇개 되지는 않지만. 몇개 되지 않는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고추 심어서지른 겁니다. 합니다 <놀람> because